수요일 우리 주님을 묵상할 시간이 왔습니다. 수요일 수요 예배가 생각납니다. 많이 그립지만 그래도 주님께서 계속 이렇게 문을 열어주시기 시작했으니 감사를 드리고, 특히 코비드 나인틴이 조금 더 잠잠해지는 것 같으니 또한 감사를 드리고, 기쁜 마음으로 우리 다 함께 마음이 힘들고 지금 좀 무겁다고 해도 이 시간만이라도 다 함께 눈을 들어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주님을 묵상하며 주님의 나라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찬양합시다. 고개 들어 주를 맞이해 엎드려 경배하며 찬양 왕의 위엄을 신령과 진정한 찬양으로 영광 돌려 만왕의 왕께. Lift up your hands. Lift up your hands to the coming King. To the coming King. Bow before him. Bow before and adore him. And adore him. Sing to his majesty. To his majesty. Let your praises be. Let your praises be pure and holy, pure and holy, giving glory, giving glory to the King of Kings, to the King of Kings. 주님께서 모든 영광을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이 함께 하시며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는 것이 우리에게는 위로가 되는 것이고 주님의 영광의 임재라고 확실히 믿습니다.
제자들에게 주님의 영, 영광을 보여주신 것 같이 우리에게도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영광을 보여주심을 감사를 드리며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아바 아버지, 그 은혜를 잃어버린 형제 자매님들은 이 시간을 통해서 그 은혜를 다시 찾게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그 은혜를 기억하는 형제 자매님들에게는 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을 더 확실히 체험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 아니면 혹은 잠을 주님의 평화 안에 편히 주무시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부터 여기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보는 자, 그런 자가 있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선포하시는 것을 우리가 같이 읽습니다. 오케이. 이십팔 절, 일단 이십팔 절을 봅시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오케이. 인자는 예수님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배경은 다니엘서입니다. 오늘은 그 배경으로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인자가 오신다는 것은 종말을 얘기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영광을 얘기하는 것인데, 인자가 그 영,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보는 자는 누구일까요? 주님께서 여기에서 얘기하는 자, 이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서 있는 사람들 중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기 서 있는 자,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 중에 어떤 자들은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진짜 한번 물어볼 만한 신학적인 질문이 아닙니까? 주, 주님이 누구를 생각하고 있던 것인가? 예? 세 가지가 생각이 납니다. 세 가지 해석이 생각납니다. 하나는 여기에서는 사도 요한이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도 요한을 통해서 계시로서 요한 계시록을 쓰셨기 때문에, 즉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시는 그 모습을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었기 때문에 사도 요한을 생각하시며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해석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세요? 근데 제가 세 가지 해석이 있다고 그랬는데요. 그 셋 중에 제일 가능성이 작은 해석입니다. 가능하긴 하지만, 그리고 이것도 포함될 수도 있지만 다른 것 두 가지가 더 확실한 것 같고, 그리고 이 두 가지는 한꺼번에 동시에 주님께서 그 의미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Alright. 일단 요한이라는 가능성도 있고, 또 바로 이 다음에 나오는 장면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엿새 후에 십칠 장 일 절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들을 데리고 예수님의 영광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두 번째 해석은 주님께서 인자가 그 영광을 가지고 그 왕권을 가지고, 죄송합니다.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보는 것은 바로 여기에 나오는 장면, 그 왕권의 영광을 그들이 볼 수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그 해석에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에 바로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보았던 자들이다. 그 해석이 있습니다. 저는 그 해석과 동의합니다. 이것이 맞습니다. 특히 엿새 후에 예수님께서 이런 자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고 나서 바로 다음에 마태가 얘기해 주는 것은 엿새 후에 그 바로 다음의 장면이 이 예수님의 영광의 장면이기 때문에 맞는 해석이 아닙니까? 예수님이 계신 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는 곳이라는 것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계신 곳은 하늘 나라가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체험하고 여러분들의 삶에 주님의 역사를 보게 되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을 맞이하게 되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누가 예수님을 알게 되고 그렇게 될 때마다 주님의 나라가 완성되어 가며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 주님의 왕권이 나타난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지금 해석 두 개를 얘기했는데요. 세 번째는, 그리고 그것도 여기에서 포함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얘기하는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그 모습은 교회의 모습입니다. 성령님께서 사도행전 이 장에서 그 능력을 가지고 그 제자들에게, 다락방에 있었던 그 제자들에게 임하셨을 때 하늘 나라가 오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왕권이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이 나타나는 모습이었고 거기, 거기에 그 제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여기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분명히 사도행전 이 장에서 실천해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완전한 삶과 십자가와 또 부활을 통하여 승천을 통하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님으로 주님께서 친히 찾아와 주시며 그 왕권을 이 세상에서 차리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왕권에 거하고 있는 우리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마음에 찔림이 있고 또 은혜가 있고 또 주님 앞에 결심하여 삶이 변화되고 변화되고 변화될 때마다 주님의 나라가 계속 완성되어 나아가는 것이고 주님의 권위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인자의 왕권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딱 한 가지 적용해드리고 싶은데요. 사도 베드로가 마지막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남긴 편지가 있습니다. 그 편지 내용 가운데 내가 조금 있으면은 죽게 될 것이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입니다. 베드로 후서에서 내가 죽게 될 텐데 내가 죽기 전에 모든 노력으로 너희들을 위하여 잘 기억할 수 있게끔, 내가 가르쳐준 모든 것을 잘 기억할 수 있게끔 그 내용들을 다 남겨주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게 많은 학자들이 마가복음이 아니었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그런 얘기를 한 후 조금만 있으면은 내가 주님의 곁으로 가게 될 텐데 갑자기 베드로후서 일 장에서 베드로가 예수님과 동행했던 경험 하나를 얘기합니다. 자기가 증거하는 이 복음은 자기네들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친히 주님의 음성으로 알게 되었던 것이다.
십육 절, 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보세요, 크신 위엄을 친히 본지라. 사도 베드로 언제 그렇게 보셨습니까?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사도 베드로가 죽기 전에 기억하고 있는 마음의 위, 그, 그, 그 기억으로, 그 추억으로 마음의 위로를 받고 있는데 그 추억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주님과 함께 산 위에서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되었던 그 장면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체험했던 그날을 기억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우리의 첫사랑을 기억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세상에 취한 사람들에게, 세상에, 세상과 실컷 타협한 사람들에게 첫사랑을 기억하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예전에 주님을 영접했을 때 주님 위하여 하지 못할 일이 전혀 없었던, 없었던 그 추억을 가진 분들이 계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옛날에 대학 시절이 생각나기 때문에 너무 좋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첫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보냈던 그 산의 경험, 그 영광의 경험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영광의 경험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왕권을 체험했을 때가 언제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모셨던 그날이 언제였습니까? 그날 후로 언제 언제 또 언제 주님이 참으로 나의 왕이며 지금도 내, 내 삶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느끼고 그러므로 인하여 위로와 용기가 받았던 때들이 언제입니까? 나의 자녀가 태어나는 그날에 하나님의 은혜를 느꼈습니까? 어떤 한 설교를 통하여 그 능력을 체험하셨습니까? 어떤 찬양 가운데 내 마음을 터치해 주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알게 되었었습니까? 특별한 그런 날들이 있습니까? 오늘 이 묵상이 끝나고 한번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하고 그 위에 손을 얹고 주님 앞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순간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한 번 더 감사하고 그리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지금 이 적어도 이 설교 말씀을 듣는 분, 분들 중에 처음 내 예수, 내 주님을 영접했던 그날, 그날은 잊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주신 그런 하늘나라의 순간들을 절대로 당연히 여기지 말고 그냥 나의 과거 바탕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참으로 주님 앞에 감사하며 주님으로 하여금 위로를 얻으며 다시 그런 자리를 바라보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리고 용기를 갖고 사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합시다. 우리 아버지의 사랑을 찬양합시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들을 죽이기까지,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을 생각할 때 감사하지 않을 수밖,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바 아버지, 이 묵상의 시간들이 우리에게 주님의 왕권을 한 번 더 체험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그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친히 만나 주시옵고 주님의 영광을 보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